휴 작가님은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저는 뉴욕으로 유학 가기 전에 한국에서 가요 작사가로 짧게 활동을 하다 뉴욕으로 먼저 넘어가가지고 미대였거든요.
아,
아.
네, 그래서 그때 윌이 한국에서 처음으로 뮤지컬을 막 쓰고 뉴욕으로 돌아온 상태였고 저는 영어 공부와 영어 공부와 미술 준비만 하고 있을 시기였어요.
미대셨어요?
그때 이 저희 엔와이유 안에 윌과 저를 둘 다 아는 친구가 어, 너는 한국에서 작사를 하다 온 한국인이고 윌은 지금 한국에서 뮤지컬을 쓰고 온 작곡가니 둘이 만나면 재밌겠다 알고 지내봐 해서 만나서 놀다가 이제 같이 흥얼흥얼 거리면서 피아노 앞에 앉아서 노래를 하게 된 거예요.
어,
근데 그걸 데모로 만들었더니 어, 윌의 첫 한국 뮤지컬 제작을 하신 제작자분께서 들으시고 기억을 하셨다가 우리가 번지점프를 하다라는 영화를 원작으로 뮤지컬을 만들
어, 음,
아, 예,
어, 맞아요,
건데
예, 예.
맞아요.
맨 처음에 윌에게 먼저 의뢰가 왔어요. 윌, 너가 다시 해보면 어때? 이 작품을. 그런데 윌이 어, 그럼 저는 휴가 작사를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럼 해보겠습니다 해서 그때 네.
아, 그렇게 두 분이 만나셨군요.
이야.
네.
아, 그러니까 원래부터 뭐 뮤지컬을 하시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두 분이.
네. 네. 네, 사실 제가 뭐 한국에서 문예창작과 다녔지, 미국에서 미술하지, 왜 이것저것 난 하고 싶은 게 많고 하나도 제대로 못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던 시기였어요.
음.
그러다가 첫 뮤지컬 저의 첫 작품 연습실에 딱 갔는데 아, 내가 지금까지 방황했던 게 다 이거를 하려고 했던 거구나라는 느낌이 그때 들었습니다.
아.
아니 어쨌든 이제 이 작품을 시작으로 이제 십사 년을 윌휴 콤비로 어, 활동을 좀 하셨는데 그 다음 작품이 어쩌면 해피엔딩입니다.
네.
아니 그 저 어쩌면 해피엔딩은 좀 어떻게 쓰시게 된 겁니까?
어, 제가 그때 당시 개인적으로는 좀 힘든 시기였거든요.
음.
그, 어, 오랫동안 교제하던 어, 연인과 헤어지고 그다음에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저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어, 암 선고를 받더니 어, 팔 개월 만에 네.
어.
그래서 안 친했다면 이렇게 안 힘들 텐데 왜 항상 이렇게 사람들이랑 친할까?
음.
왜 친하고 싶은 걸까?
음, 음, 네, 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던 시기였어요. 차라리 혼자면 좋을
음.
네네네.
텐데. 브루클린의 어떤 커피숍에 카페에 자주 가는 카페에 가 있었어요. 근데 커피숍에 가 있는데 혼자 <laughs> 거기 노래가 나오는데 Everyday Robot이라는 노래가 나왔거든요. 근데 그 가사가 우리는 어, 핸드폰을 보면서 매일 집으로 향하는 로봇들이라고 요즘에 각박한 현대인들, 외로운 현대인들 로봇에 비유한 가사였어요.
네네.
We are everyday robots on our phones, in the process of getting
그래서 정말 커피숍 안에 둘러보니까 다들 핸드폰과 노트북만 보고 있고 심지어 맞은편에 자기의 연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있어도 얘기를 안 하고 각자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그렇지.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 우리 스스로를 마치 기계처럼 외롭게 만들고 있지. 그럼 차라리 기계를, 로봇을 주인공으로 사랑 얘기를 써보자. 로봇이 우리가 인간이 입고 있는 이 가치를 로봇이 깨닫게 되는 이야기를 써보자 하고 바로 윌에게 네, 그 문자를 하고 이메일을 보내고 그날 밤에 둘이 이야기를 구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아.
So dummy lyrics can be a bunch of different things. There's two different types that we use. 써져 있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고. That hasn't changed.
근데 중간에 고민은 많았고요. 왜냐하면 저는 미대를 나와서 어, 회사에 들어가기까지 되게 어려웠거든요. 저는 끝나고 퇴근하고 한 시간 두 시간이라도 늦, 늦게까지 열린 카페에 가가지고 어쩌면 해피엔딩 가사를 쓰고 집으로 걸어가다 보면 그렇게 세상 혼자인 느낌인 거예요. 왜 내가 이걸 이렇게 낯선 곳에 와서 이방인처럼 하고 있지?
음.
그래서 매일 퇴근하고 집에 울면서 갔는데 이제 어, 일을 열심히 하는 것 자체는 즐거웠어요. 그리고 뉴욕이라는 그 큰 도시에 내 이름으로 된 책상이 있고 월급이 나오고 그러니까 정말 뉴욕의 이, 일원이 된 것 같은 어, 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오피스 너머로 보이고.
어. 어이고.
근데 집에 올 때는 이상하게 아, 오늘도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았네? 내 인생이 아니라 이런 느낌이 들면서 이상하더라고요.
아, 아, 이해돼요.
왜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 왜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산 것 같으셨어요?
끊임없이 내 모국어로 뭔가를 써서 관객들에게 보이고 싶다는 욕구가 있는데 회사는 가서 영어로 디자인을 하고 그 클라이언트의 요구에 맞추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강, 그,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니 이게 저 뭐 이 처음 구상을 했을 때부터 지금의 어떤 이런 내용이었습니까? 아니면 좀 어, 처음과는 좀 지금과는 차이가 좀 있나요? 그렇죠.
처음에는 되게 어드벤처 액션물이었어요. 뭐 어, 로봇이 커플이 사랑에 빠졌는데 여, 여자 로봇이 불치병에 걸렸는데 그 바이러스를 치료할 백신이 저 어딘가에 있어서 그 백신을 구하러 가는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아. 음. 아.
근데
어, 이 내용도 어, 이 내용도 재밌네.
어, 오, 흥미진진하다.
어,
<laughs>
예.
어.
근데 처음 그 윌이 그거를 시놉시스를 보더니 어, 네가 맨 처음에 하고자 했던 얘기는 그냥 외로움에 대한 거잖아.
어, 어.
근데 이렇게 어드벤처가 왜 들어가? 그래서 그날 밤에 윌이 저한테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렇게 해보자 했는데 그게 지금의 어쩌면 해피엔딩에 가까운.
어.
네, 그래서 네.
아하.
저희는 항상 같이 쓰는 공동 네, 작가입니다. 네.
아니 어쨌든 저 우리 그 어, 휴 작가님에 이어서 윌 작가님도 같이 어, 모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영상 통화를 그거 좀 한번 좀 부탁을 좀 드려봐도 되겠습니까?
네. 네, 네. 네, 아, 뭐 매일 수시로 대화를 하기 때문에 <laughs>
아 그러니까
아,
네, 네.
예, 윌 작가님. 아니 저희가 그래서 좀 준비.
네. 어, 여, 여, 여기 있습니다.
아유 나오셨네.
아, 윌 작가님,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Hello, 반갑습니다.
Hi, Will.
네, 저도 반갑습니다.
그래도 지금 많은 자기님들이 보고 계신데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윌 에런슨이라고 합니다.
네네네네. 아, 일단 윌 작가님 축하드려요.
어, 감사드립니다.
아,
<laughs> Congratulations.
어쩌면 해피엔딩 뉴욕 그 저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뭐 난리 나요, 사실은. <laughs>
<laughs> 아, 난리 나겠지.
부끄러운 말인데 좀 난리 나.
아니, 진짜 난리 난리 났으니까 상 받은 거예요.
근데 표 구하기가 힘들 정도로 난리 났어요. 뭐 좀 믿기가 힘든데, 네.
아. 아니, 진짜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이게 표 구하기가 힘드시대요.
네, 지금 매진 상태.
왜냐면 이게 또 상까지 수상까지 했으니까 더욱더 그렇죠. 아니, 근데 저기 그리고 윌 작가님이 수상 소감에서 어, 휴와의 만남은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다. 이렇게 좀 그 얘기를 좀 하셨는데
And uh, it changed my life. We've written four shows together now. We've worked across the country and the world.
휴 작가님은 윌 작가님께 어떤 존재입니까?
좀 제 영감도 제 뭐, 물론 제 친구도 뭐 선생도.
어.
휴를 만난 건 진짜 행운이다라고 생각해요. 그 아이디어가 딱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은 휴가 한 장면을 그려줬어요. 그 장면은 깊은 밤에 지하 주차장에서 한 외로운 로봇이 트롬본을 부르고 있었어요. 정말 독특하고 감성적인 이미지였어요. 그래서 바로 뭐 같이 그 캐릭터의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어요.
And a high of sixty-eight. With four days of rain behind us, the yellow sand conditions have cleared.
Dig out my suitcase, brush off the layer of dust.
Pack up my life here, and then it's Jeju or bust. Here I go.
Here I go. Time to give it a shot.
Hope the car fits a lot, cause now I'm hitting the road. My books and albums, my expectations and fears.
A small adventure, I guess.
이게 이제 남자 주인공이 올리버의 유일한 친구가 이제 화분이에요. 반딧불.
음.
이게 이제 작품 속에서 중요한 소재인데 여기에 좀 작가님의 이야기가 좀 녹아 있다 그래요.
아, 화분은 정말 유일하게 제 외로운 원룸 아파트 안에 있는 생명체가 화분이었어요.
어.
정말, <laughs> 정말 혼잣말 하듯이 화분한테 말 걸고 그게 어느 순간 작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반딧불이는 저희 집 앞에 브루클린 공원의 반딧불이를 처음 보는 순간 너무 환상적이더라고요.
어, 환상적이죠.
네, 너무 작고 연약한데 이렇게 아름답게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다니 하면서 그때 좀 감정이입을 했던 것 같아요. 나도 이곳에서 혼자 좀 이러자. 그래서 그게 어느 순간 또 들어가고 약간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